안녕하세요, 뭉슈슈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택배깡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식물을 키우다 보면 자의적으로든 타의적으로든 택배가 끊임없이 오는 것 같은데 식쇼금지 선언을 해도 솔직히 그게 제 맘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아마도. 무튼 오늘 언박싱할 택배는 식친분들이 보내주셨고요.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 택배를 받다 보면 가끔 이렇게 식물이라고 뒤집지 말라는 문구를 적어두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되게 섬세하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파손주의 스티커까지 붙여주신 식친님의 택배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완충제는 나중에 꼭 쓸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안 버리고 꼭 챙겨놓는 편입니다. 먼저 이 알보 삽수가 사실 이번 택배의 주인공인데 지금 집에 눈자리 없는 알보 삽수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알보 커팅했다고 눈자리 나있는 알보를 보내주셨어요. 알보 삽수를 2개 보내주셨는데 하나가 약간 시들시들하다고 하나를 더 같이 챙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너무 귀여운 테라리움 용기를 받았는데 마침 제가 테라리움을 만들고 싶어서 살짝 손이 근질근질한 상태였거든요. 조만간 여유가 생기면 이걸로 한번 테라리움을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보내주신 식물들이 좀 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고사리입니다. 고사리도 되게 종류가 많은데 저는 고사리라면 솔직히 다 예뻐 보이는 것 같고 얘는 미니 보스턴 고사리인데 너무 귀엽죠? 다음은 베고니아 모나리자인데요. 제가 베고니아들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베고니아 삽수들을 왕창 보내주셔가지고 택배를 뜯어보는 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베고니아 중에 이런 색상은 아직 없었는데 앞면은 녹갈색에 뒷면은 붉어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얘는 자니타 주엘인데 식친님이 베고들을 너무 깔끔하고 건강하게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잎 상태들이 다 최상입니다. 이 베고니아는 엔젤댄스인데요. 무늬 없는 녹색이라서 살짝 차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꽃도 펴가지고 리즈를 찍고 있는 엔젤댄스예요.
그리고 로즈샴으로 추정되는 이 베고는 다크한 녹갈색의 땡땡이가 있고요. 얘도 요즘 꽃을 피워가지고 아침마다 보는데 되게 예쁩니다. 꽃도 핑크색이에요, 얘는. 근데 얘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얘도 누군지 모르겠는데 초록잎에 땡땡이 베고가 솔직히 너무 많아가지고 찾다가 포기했고요. 그래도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땡땡이는 없다고 잎 뒷면이 연두연두한 게 너무 귀엽습니다. 또 다른 땡땡이를 가진 소요카제도 있고요. 그리고 샤론 실러트. 샤론 실러트는 다크한데 뭔가 looking glass처럼 은박지 같은 땡땡이가 되게 매력적입니다. 개인적으로 특히 마음에 드는 베고니아 중 하나예요. 두 번째 택배깡은 개떡 언니가 보내준 택배인데 개떡같이 말하고 개떡같이 알아듣는 사이라 가지고 그렇습니다. 네. 택배가 한 번에 우르르 쾅쾅 와가지고 남편 몰래 뜯느라 며칠 뒤에 저희 집에 적응 중인 친구들을 찍었는데 제가 파이퍼 크로카텀을 보낸 지 좀 됐는데 언니가 이번에 파푸아 파이퍼를 보내줬고요. 그리고 제 위시였던 에피스시아 스노우 화이트를 보내줬어요. 제가 살짝 에피스시아는 자신이 있어가지고 한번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베고니아 버킬리도 큰 잎 한 장을 보내준 덕분에 순화 잘 시켜서 지금 새순들이 나고 있어요. 며칠 전엔 개업 선물로 무보고도 받았거든요. 진짜 고마운 언니입니다. 아마 흐뭇해하면서 보고 있을 거예요. 남편이 세븐일레븐 오픈 예정이라 저희에게 딱인 레고라고 보내주신 식친님이 계신데 남편이랑 재밌게 뚝딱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편의점에 전시해놨습니다. 제가 립살리스도 완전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아시고 엄청 귀여운 수형의 립살리스를 하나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건 다른 분이 보내주셨던 실버 샤틴 바리에가타인데 무늬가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 계속 눈이 가는 식물 중 하나입니다. 플래티넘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질감이랑 색감이 딱 제 마음에 드는 거 있죠? 치렁치렁 흘러내리는 그날까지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년 넘게 키우고 있는 제주 애기모람이 있는데요. 그동안 당근도 하고 나눔도 하고 이렇게 두 컵이 남아있어요.
아니, 에렉타 동면 깨가지고 좋기는 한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지 모르겠네요. 심지어 지금은 더 긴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프라이덱 유묘로 제가 한창 스트레스를 받다가 그냥 중품급을 샀거든요. 진짜 편안합니다, 마음이. 얘는 아까 그 프라이덱 자촉을 떼어준 건데 얘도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요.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푸데기는 그냥 중품부터 데려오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무푸덱도 유묘로 스트레스 받던 찰나에 당근에 떠가지고 바로 데려왔는데 진짜 무늬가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신엽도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이건 페페 언니가 보내준 사랑초 선셋 벨벳인데요. 사랑초가 광수축을 겪는데 밤에 잎을 오므리는 모습을 처음 봤을 때 되게 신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건 뭐냐면요. 러브 체인금 마디마디 컷해가지고 수태에 올려줬던 건데 꽤 많이 자랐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여기는 에피스시아 존인데 요즘 옐로우 스파이더의 꽃이 늘 펴있더라고요. 이 꽃 색감에 반해서 키우기 시작했던 건데 이렇게 많이 피워져가지고 고마울 따름입니다. 선반에 기대지고 있었던 싱고니움도 드디어 지지대를 세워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처음 방문해주신 분들도 구독하셔서 재밌는 식물 영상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